되시면 좋겠습니다. 이제부터 또 학습, 입교, 세례, 유아 세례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가 이제 교회 성도들 앞에서 이제 자신의 신앙을 이제 고백하는 시간이거든요. 그래서 세례식에 이제 참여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또 이걸 이제 보시면서 자기 신앙도 한번 돌아보시고 또 이번에 이제 같이 어떻게 보면 뭐 이미 가족이긴 하지만 이 가족된 분들을 또 환영하고 축복하는 마음으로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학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존칭을 생략하고 이름을 호명할 때 예라고 대답하신 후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학습자 김경민, 김지섭. 이제 학습 받으시는 분들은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질문하는 것에 진실하게 예라고 하나님 앞과 성도들 앞에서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제부터 자신의 죄악된 생활을 버리고 천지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믿고 섬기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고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어 그 말씀에 순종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주일을 거룩히 지키고 교회 법도에 순종하며 어떠한 환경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믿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우리 큰 목소리로 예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이제 입교 세례를 진행하겠습니다. 또 존칭을 생략하고 이름을 호명할 때 예라고 대답하신 후에 자리에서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입교자 김은찬, 전한결, 정도현, 최서정, 세례자 김호성. 네, 입교 세례 받으시는 분들도 동일하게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질문하는 것에 진실하게 예라고 또 하나님 앞과 성도들 앞에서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죄인이며 하나님의 진노와 정죄를 받아야 마땅하지만 오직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로 구원받는 것 외에 소망이 없는 것을 믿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를 구원하실 구주가 오직 그분뿐인 것을 알고 믿고 의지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 성령의 인도와 도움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로서 성령을 따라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과 모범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교회의 치리에 순종하고 덕과 화평을 이룬 일에 힘쓰며 교인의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모두 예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고요. 이제 또 유아세례 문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아세례 받으시는 부모님들은 이 통로 앞쪽까지 좀 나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앞에 서주시고요. 제가 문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기를 안지 않은 부모님께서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질문하는 것에 진실하게 예라고 또 하나님 앞과 성도들 앞에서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모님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되시고 또 그 가정에 주신 아이의 유일한 구원자 되심을 믿으십니까? 부모님은 그 아기를 신앙으로 양육할 뿐 아니라 또 본인 스스로가 말씀과 삶의 모범으로 양육하실 것을 다짐하십니까? 네, 모두 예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또 학습과 입교와 세례와 유아 세례를 받습니다. 저는 물로 세례를 베푸지만 성령님께서 친히 인쳐주셔서 너는 나의 소유이고 나의 보물이고 나의 사랑이라고 말씀해 주시고 또 앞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자녀가 누릴 풍성한 은혜와 기쁨을 맛볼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 시간에는 우리 세례와 또 유아세례 받으신 분들은 앞으로 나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된 김호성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믿는 가정에게 주신 아기 김유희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믿는 가정에게 주신 임재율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 믿는 가정에게 주신 아기 함지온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이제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김경민, 김지섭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학습을 받았으므로 대한예수교장로회 수지예본교회 학습교인이 된 것을, 오늘 김은찬, 전한결, 정도현, 최서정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입교를 받았으므로 대한예수교장로회 수지예본교회 입교교인이 된 것을, 오늘 김호성은 하나님의 은혜로 세례를 받았으므로 대한예수교 장로회 수지예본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오늘 김유희, 임재율, 함지호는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수지예본교회 유아 세례를 받은 아기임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